좋다.
이것도 작년에 한 빼.
음,
안 뺀 것도 있고, 뺀 것도 있고.
염소 좋다. 좀 뭐지, 이 정도면 뭐.
그 예빈 편은 아니지, 얘.
그래도. 예, 좋아요. 아, 나 여기 새끼들 많네.
이게는 15마리 주는 거지.
어이구야.
8마리고 두 비고. 이 세 마리씩 다 낳더라고, 두 마리.
응. 야, 괜찮은 놈들이. 다, 애미들 괜찮다, 다.
그래, 싹 다 잘 키워요.
염소 좋다. 이 정도면 뭐.
내 계속 주거든, 내 사료로.
음, 야,
그래, 새끼를 잘 키워요.
음. 야, 이 정도면 뭐.
그러니 이제 지 새끼를 아는 모양이에요.
알지? <laughs> 음. 야, 다 그냥 애미들을 계속 좀 좋은 걸로 그냥 계속 그걸 했구나, 보니까.
아니, 나쁜 거는 밀어넘치면 못 산다, 이거.
그냥, 도태하고 계속 중에 애미들을 좀 좋은 걸로 그냥 계속 맞춰냈네.
예. 예.
보자.
이제 이런 걸 새끼를 잘 낳은 게.
음, 애들 좋네.
순해.
음, 음. 그 애들 순하다. 예.
이게 아래끼가 내가 이제 열 몇 마리 팔았고, 20몇 만 원, 35만 원이 하고.
음,
저 어제 이제 물통 사는 거, 불자 저 정도로 이제 되는 것도 뭐, 보상받아야 되거든요.
이리 아, <laughs> 애들 이쁘다.
치료 안 하다고. 그래, 내기 보면 이제 싹 해가지고 하네.